아, 졸라 배고프다. 뼈치킨으로는 도저히 무리야. 어디 맛있는 데 없나? 응? 가루 삼겹살이 뭐지? 일단 들어가 보자.
어서 오세요.
약간 좆된 것 같지만 일단 앉아. 이제 다 구웠으니까 먹어볼까?
손님,
아씨. 뭐요?
갈아드릴까요?
뭘 갈아 시발. 뭐야 18. 시발. 아니 이걸 어떻게 먹어? 하. 그래도 일단 먹어보자. 앙.
손님, 가루 삼겹살은 입에 맞으십니까?
아니 젓가락으로 안 집혀.
삼겹살에 가루 삼겹살을 한번 뿌려서 드셔보시는 건 어떨까요?
그게 뭔 개소리야? 아니 시발. 또 갔네. 그래. 이제 진짜 먹어보자.
손님,
염병.
혹시 가루 삼겹살을 입힌 삼겹살을 가루로 드셔보시겠습니까?
아니 싫어. 시발 내 고기. 시발. 어. 어?
응? 아이 18. 선풍기 좀 꺼. 삼겹살 가루 날아오잖아.
손님, 혹시 명이나물도 가루로 드셔보시겠습니까?
시발 뭔 개소리야. 야 너네가 만만하냐?
Fuck you.
너 몇 살이야?
얼른 먹고 나가야겠어.
이딴 걸
어?
귀찮아.
장사라고 해?
다 날아갔잖아?
손님, 가루 삼겹살 만족스러우십니까? 떡갈비 서비스.
냉장고를 열어봐라. 고추 참치 꺼내 먹어라. 매콤한 맛 아이 좋아 밥도둑이야. 한 그릇만 더 줘요. 고추 참치 고추 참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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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추 참치.